베트남 호치민. 호치민시는 베트남 최대 도시로서 과거 사이공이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 전쟁이 끝난 후 베트남 공산주의 지도자 호치민의 이름을 따서 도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호치민시는 베트남 남부에 위치하며 인구는 약 일천만 명으로 베트남 전체 인구의 십분의 일이 넘습니다. 베트남의 경제, 문화, 금융의 중심지로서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호치민시는 다양한 역사적 명소와 현대적인 건축물들이 공존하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노트르담 성당, 중앙우체국, 통일궁 등 프랑스 식민지 시대의 건축물들은 과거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호치민에 꼭 가봐야 할 곳을 알아보실까요? 쿠치 터널. 구찌 터널은 베트남 호치민시 근처에 위치한 베트남 전쟁 당시 사용된 복잡한 지하 터널 네트워크입니다. 이 터널은 해방민족전선 베트콩이 미군과 남베트남 정부군에 맞서 싸우기 위해 사용했던 중요한 전략적 요소였습니다. 터널은 총 길이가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지하에는 병원, 숙소, 회의실, 주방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장기간 지하 생활이 가능했습니다. 구찌 터널은 전쟁의 참혹함과 베트남인의 지략을 동시에 보여주는 역사적 장소로 현재는 관광객들이 직접 터널을 체험하고 베트남 전쟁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역사적 명소가 되었습니다. 방문객들은 터널을 직접 기어가 보거나 당시 사용되었던 다양한 부비트랩을 볼 수 있으며 베트남 게릴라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전투를 수행했는지에 대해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쟁 박물관. 호치민 전쟁 박물관은 베트남 호치민 중심가에 위치하며 베트남 전쟁의 참혹함과 그 영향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설립된 곳입니다. 원래 미국 전쟁 범죄 박물관으로 불렸으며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국 정보부 건물이 있던 자리에 건립되었습니다. 이 박물관은 전쟁의 참상을 고발하고 전쟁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목적으로 개관했습니다. 박물관은 삼 층 규모로 일곱 개의 전시관과 야외 전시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 전시관에는 전쟁의 잔혹함을 보여주는 다양한 자료와 사진, 고엽제의 심각성을 알리는 전시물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야외 전시장에는 헬리콥터, 전투기, 전차, 소총 등 전쟁 무기와 타이거 케이지로 불리는 포로 수용 감옥이 재현되어 있어 방문객들에게 전쟁의 실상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노트르담 대성당. 베트남 호치민시 중심부에 위치한 노트르담 대성당은 사이공에서 가장 유명한 랜드마크 중 하나입니다.
이 대성당은 공식적으로 완벽한 착상의 성모 대성당으로 불리며 십구 세기 말 프랑스 식민지 시대에 지어진 네오 로마네스크 양식의 건축물입니다. 프랑스에서 직접 가져온 붉은색 벽돌로 정교하게 쌓아 올린 이 대성당은 두 개의 웅장한 첨탑이 특징이며 성당 앞에는 사 톤에 달하는 성모 마리아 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상은 천구백사십오 년 로마 교황청에서 받은 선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치민 노트르담 대성당은 단순한 종교적인 장소가 아니라 호치민시의 상징적인 건축물이며 베트남 역사의 중요한 유산입니다. 중앙우체국. 베트남 호치민시 일군의 중심부에 위치한 사이공 중앙우체국은 호치민시를 대표하는 역사적 명소 중 하나입니다. 이 우체국은 신고전주의 양식으로 지어진 건축물로 프랑스 식민지 시대인 십구 세기 말에 건축되었습니다. 사이공 중앙우체국은 그 당시 유럽의 건축 스타일과 아시아의 장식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독특한 건축미를 자랑합니다. 이 건물은 노트르담 대성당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으며 그 웅장한 외관만으로도 방문객들을 매료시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고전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대형홀과 아름다운 천장 장식, 그리고 옛날 우편 서비스를 상징하는 다양한 장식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도 우체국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어 실제로 우편물을 보내거나 기념품을 구매할 수 있는 곳입니다. 벤탄시장. 벤탄시장은 베트남 호치민시의 중심부에 위치한 가장 유명하고 활기찬 시장 중 하나입니다. 십구 세기 말에 설립된 이 시장은 호치민시를 방문하는 여행자들에게 필수 방문 명소로 여겨지며 베트남의 전통 문화와 현대 생활이 어우러진 곳입니다. 벤탄시장은 그 규모와 다양성으로 유명하여 신선한 식재료, 음식, 의류, 수공예품, 기념품 등 거의 모든 것을 판매합니다. 시장의 구조는 크게 실내와 실외 부스로 나뉘며 실내 중앙부에는 주로 식품 관련 상품을 판매하고 외곽으로 갈수록 다양한 상품을 취급하는 상점들이 있습니다. 벤탄 시장의 상인들은 대부분 현지인이며 관광객들과의 소통을 위해 간단한 영어나 다른 외국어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시장은 베트남의 전통적인 시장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협상을 통한 가격 흥정도 이곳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비텍스코 파이낸셜 타워 사이공 스카이데크. 비텍스코 파이낸셜 타워는 베트남 호치민시의 도심에 자리 잡고 있는 도시 스카이라인을 상징하는 초고층 빌딩입니다. 이천십 년에 완공된 이 타워는 높이가 약 이백육십이 미터로 베트남에서 가장 높은 건물 중 하나입니다.
타워의 설계는 현대적이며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띠고 있으며 롯데타워에 이어 호치민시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건물입니다. 비텍스코 파이낸셜 타워는 주로 상업용 사무실 공간으로 사용되며 고급 아파트먼트, 관광객을 위한 전망대, 쇼핑몰, 영화관 및 다양한 레스토랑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구 층에 위치한 사이공 스카이데크 전망대는 방문객들에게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city view를 제공하며 호치민시의 아름다운 도시 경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건물의 독특한 설계 요소 중 하나는 꼭대기 부분에 있는 헬리콥터 착륙장을 모방한 구조물로 이는 밤에 불빛으로 비추어질 때 특히 눈에 띕니다. 사이공 오페라 하우스. 호치민 사이공 오페라 하우스는 베트남 호치민 시에 위치한 오페라 극장입니다. 천팔백구십칠 년에 프랑스 식민지 시대에 지어졌으며 파리의 오페라 가르니에를 모방하여 건축되었습니다. 사이공 오페라 하우스는 르네상스 양식과 바로크 양식이 혼합된 건축물로 화려하고 우아한 외관이 특징입니다. 극장 내부에는 팔백 석의 좌석이 있으며 무대 위에는 아름다운 프레스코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사이공 오페라 하우스는 오페라, 발레, 클래식 음악 공연 등 다양한 공연이 열리는 곳입니다. 또한 관광객들이 방문하여 건축물 자체를 감상하고 사진을 찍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원래 남베트남의 국회의사당으로 사용되었으나 현재는 다양한 공연과 문화 행사의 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통일궁. 통일궁 또는 재통일 궁전은 베트남 호치민시의 역사적이고 상징적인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원래 남베트남의 대통령궁으로 사용되었던 이 건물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완공되었으며 베트남 전쟁이 끝나는 결정적인 순간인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북베트남군의 탱크가 궁전 문을 뚫고 들어가는 장면은 전 세계에 중계되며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베트남 전쟁의 종결과 함께 남북 베트남의 통일을 상징합니다. 통일궁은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베트남 건축 스타일을 반영하고 있으며 네오클래식 디자인 요소가 특징입니다. 건물은 오 층 구조로 되어 있고 여러 회의실, 연회장, 대통령의 사무실, 심지어 비밀 통로와 지하 벙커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지하 벙커는 전쟁 당시 중요한 군사작전을 지휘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메콩강. 베트남 남부의 호치민에서 가까운 메콩강은 아시아에서 가장 긴 강 중 하나로 그 주변의 메콩 델타 지역은 풍부한 자연과 다채로운 문화가 어우러진 신비로운 여행지입니다.
메콩강 주변은 강, 작은 섬, 평화로운 마을, 그리고 논으로 이루어진 자연 친화적인 풍경을 자랑하며 여행자들에게 베트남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가까이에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메콩 델타 지역을 방문하면 나룻배를 타고 푸른 논밭과 수상 가옥이 늘어선 어촌 마을을 탐방할 수 있으며 현지인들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삼판이라 불리는 작은 쪽배를 타고 수로를 따라 여행하며 과수원과 꿀벌 농장 방문을 통해 열대 과일과 꿀차, 코코넛 캔디 등 현지의 맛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베트남에서도 호치민 여행을 한다면 꼭 가봐야 하는 곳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자연이 풍부한 베트남 여행에서 힐링을 하시는 것은 어떨까요?